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삼십칠 점 오 퍼센트 해찬티비 해찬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너무너무 감사해요, 여러분. 여기 계신 분들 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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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위에 계신 분들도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 고마워요, 고마워요. 이 층 안녕. 저 끝에 계신 분들도 안녕. 안녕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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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뒤에 계신 분들 안녕. 이 층에 계신 분들 안녕. 밑에 계신 분들도 안녕. 안녕. 안녕, 안녕. 여러분 진짜 안녕. 조심히 들어가야 돼요. 오늘 받은 셀카는 본인만 간직해야 돼요. 알겠죠? 알겠어요. 여러분 안녕. 감사합니다.